잠언 십오 장에서는 지혜로운 자에 대한 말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말에 대한 교훈이 있는데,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한다. 그래서 이 말 한마디가 많은 이익을 가져오고 많은 손해를 가져오는데, 지도자들은 남을 책망하면서도 위로와 소망을 줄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부드럽고 평화스러운 말은 상대의 흥분을 사라지게 합니다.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선의를 감찰하시고 온순한 혀는 생명나무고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한다. 이 말과 이 말과 이 마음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말을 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입술을 해야지, 말을 그냥 함부로 하는 것은 돌아올 수 없는 그런 것이 되고 말기 때문에 지혜로운 입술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다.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로운 슬기를 얻을 자다. 의인의 집에는 많은, 많은 보물이 있다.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고 정직한 자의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공의를 따라가는 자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그리고 이 견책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죽, 죽게 된다. 그래서 견책받는 것을 어려 귀하게 여겨서 징계와 사랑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생자에게는 부모가 징계할 필요가 없는데 자기 자녀는 징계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그런 모든 징계를 견실히 받아서 참된 의인으로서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은 사람에게 유익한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얼굴을 빛나게 하지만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한다. 마음의 즐거움은 즐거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항상 잔치하는 사람이 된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사도 바울도 말했는데, 이 얼굴 표정과 감정 사이에는 아주 강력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항상 기뻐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워한 자인데, 마음이 괴로운 자는 우울증에 걸린 사람이죠. 항상 우울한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항상 기뻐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내는 것보다 낫다. 행복한 가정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되어야 되고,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가 열리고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한다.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간다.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한다. 독자적으로 자기 혼자만 고집 피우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서로 의논하고 그렇게 모든 것을 잘 의논해서 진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지혜로운 자는 생명의 길로 나아간다. 그렇게 해서 사람에게 유익한 것에 대해서 말하고 그 유익을 쫓는 그런 삶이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 사 절, 삼십삼 절 마지막 절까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한 말을 기뻐하시고, 그리고 뇌물을 싫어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또 의인의 기도를 기뻐하시고, 눈이 밝은 것을 기뻐하시고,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기뻐하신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 자체가 기뻐하시는, 기뻐하는 삶이 지혜로운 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혜로운 자는 말을 잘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참된 의, 의인으로서 살아가는 자고, 그리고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잘 분별하는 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잠언 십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 말을 잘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말 때문에 얼마나 많은 상처와 얼마나 많은 그, 그런 손해를 가져오는지 자신을 깨닫고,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 속에서 생명을 주고 기쁨을 주고 위로함을 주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항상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행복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지혜로운 자, 하나님을 경외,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졸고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뚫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